해안수산직으로 일할 때 주로 하는 업무나 민원이 있어요?
특정 물고기를 잡으면 안 되는 시기가 있는데 이걸 어기시는 분들이 많아서 불법 단속을 나가고 있습니다.
주사님, 그러면 만약에 불법 신고가 들어와서 나갔는데 얼굴이 거의 차은우급이야.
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충주씨입니다. 오늘은 충주시 공무원분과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소원면 산업팀에서 농정축산 업무를 보고 있는 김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저는 대소원면 행정복지센터 산업팀에서 농정축산 업무를 보고 있는데 보조사업이나 아니면 농지 관리 그런 업무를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농민분들을 거의 많이 만나시겠네요?
네, 그렇죠.
연령이 좀 높으실 텐데 혹시 대하는 팁 같은 게 좀 있어요?
어, 일단 목소리가 굉장히 커야 하고요. <laughs> 같은 말을 여러 번 이렇게 반복해서 말해도 끊기지 않는 인내심. <laughs>
올해 충주에 눈이 많이 와서 제설 작업이 힘들었다던데 맞아요?
네, 올해 이상하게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저희 면사무소에서도 제설 작업하느라 저도 염화칼슘 나르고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럼 포대자루 들고 주사님이 직접 염화칼슘 뿌리러 다니셨어요?
네, 염화칼슘 들고 나르고 뿌리고.
보통 눈이 새벽에 많이 오잖아요. 자고 있을 때 혹시 연락 받으신 적 있으세요?
네, 저희 시에서 그 비상대책본부를 운영을 해서 밤낮 새벽 구분 없이 비상근무를 서야 돼요.
근데 우리가 새벽에 자고 있잖아요. 어떻게 일어나요?
제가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못 일어나면 전화해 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주사님 오셔야 돼요. 가겠습니다. <laughs>
처음에 임용되었을 때 면사무소에서 시작하셨어요?
저는 시청에서 먼저 근무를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직렬은 혹시 어떤 직렬이세요?
해양수산직이에요.
해양수산직이 약간 낯선 느낌인데 충주에는 몇 분 정도 계세요?
여섯 분 계세요.
그러면 해양수산직이라고 얘기하면 가장 많이 듣는 얘기는 뭐예요?
충주에? <laughs>
그쵸? 충주에?
무슨 필요가 있지? 라고 하시는데 충주에 충주댐이 있잖아요. 물이 있는 곳에는 저희 수산직이 있어야 해요.
그러면 해안수산직으로 일할 때 주로 하는 업무나 민원이 있어요?
저희가 금어기라고 해서 특정 물고기를 잡으면 안 되는 시기가 있는데 이걸 어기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그럴 때는 이제 불법 단속을 나가고 있습니다.
주사님, 그러면 만약에 불법 신고가 들어와서 나갔는데 얼굴이 거의 차은우급이야.
왜 차은우가 불법을 저지를까요? <laughs> 어쨌든 얼굴이 잘생겨도 불법 행위는 처벌해야 됩니다.
공무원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현재 오 년 차 됐습니다.
공무원의 장점 뭘까요?
이제 육아휴직이나 그런 게 조금 여성한테는 좋다. 그리고 정년이 보장되어 있다.
그럼 단점은요?
쟤도 안 관두고 나도 안 관둔다.
<laughs> 사실은 나랑 마음이 안 맞는 사람도 있잖아요, 직장에서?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해서 어디든 이제 큰 또라이가 있거나 작은 또라이가 여럿 있거나 없으면은 나를 의심해봐야 된다 이렇잖아요.
아, 맞아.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저를 스스로 의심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현타 오는 순간 언제예요?
제일 많이 현타 오는 순간은 민원인 분들한테 많이 혼날 때예요.
혼나기도 해요?
네가 해줘야 하잖아 요런 식의 반응이 조금 크게 오시는 분들은 겪으면은 내가 이렇게까지 일을 해야 하나? <laughs> 가끔씩 그런 현타가 조금 와요.
저희 이제 인터뷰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세요?
저는 미래에 저한테 영상편지 하나 쓸게요. 소라, 관두고 싶어질 거야. 카드값을 생각해. 돈 벌어야 해. 열심히 하자.
충쥬르 충쥬르 충충충 다 잘 될 거예요. 충충충 오늘도 힘차게 고고고.